오늘 예배당을 향한 우리의 이 발걸음이 정말 평생 잊을 수 없는 아름답고 복된 발걸음이 되고 우리의 만남이 가장 세상에서 아름다운 만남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대중가요 가수들 중에 좋아하는 분이 계세요? 예배당 아니라고 눈치 보지 마시고 한번 얘기해 보십시오. 누굴 좋아하세요? 저도 좋아하는 대중가요 가수 있습니다. 한번 맞춰보실까요? 요즘 대세 가수가 누굽니까? 임영웅. 역시 <laughs> 임영웅. 임영웅 이름 석자면 모든 것이 통한다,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여러분, 그 합정역 큰 사거리 거기에 가면 이렇게 플래카드가 붙어 있습니다. 아마 팬들, 팬덤들이 붙인 거겠죠. 임영웅, 영웅시대, 네가 꾸는 꿈은 현실이 된다, 그렇게 붙어 있어요. 대세긴 대세인 모양입니다. 대세 정도가 아니라 어느 분은 그렇게 얘기하는 거 제가 들었습니다. 인터뷰에서 임영웅은 예수님 사촌쯤 됩니다, 그렇게 얘기하는 것도 제가 들었습니다. 정말 대단한 가수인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좋아하는 가수는 임영웅 씨는 아닙니다. 오래전부터 활동해온 통기타 가수인데요, 송창식 씨 저는 좋아합니다. 이분이 부른 노래 가운데 고래사냥이란 노래 있죠. 아주 좋아하는 노래인데요. 들어본 적 있으시죠? 천구백칠십오 년도에 개봉된 이 바보들의 행진이라는 그 영화의 배경음악으로 나왔던 노래입니다. 첫 줄 가사가 이렇습니다. 술 마시고 노래하고 춤을 춰봐도 가슴에는 하나가득, 제가 술을 마신 건 아닙니다. 그런데 어쨌든 가사가 그래요. 가슴에는 하나가득 슬픔뿐이네. 무엇을 할 것인가 둘러보아도 보이는 것 모두가 돌아앉았네. 아, 좋지 않은 경제 상황, 또 어두운 사회 분위기, 불투명한 미래 속에 뭔가 하긴 하고 있는데 되는 것 하나도 없고, 또 모든 것이 불확실하고 이 결핍된 상황 속에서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별짓 다 해보지만은 만족을 누리지 못하는 마음의 상태를 가사로 표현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노래가 칠십 년대, 팔십 년대 때 뭐 지금도 공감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노래는 이렇게 이어지죠. 아무래도 노래를 한번 들어야 될 것 같아요. 후렴 노래가 이렇게 진행됩니다. 한번 틀어봐 주십시오.
자 떠나자 동네 바다로 삼등 삼등 완행열차 이 차를 타고.
여기까지, 여기까지. 더 들으면 이것만 듣자 그럴 것 같아요. 근데 가사가 뒤에 이렇게 이어집니다. 간밤에 꾸었던 꿈의 세계는 어떻게 되나요? 그 다음에 아침에 일어나면 잊혀지지만 그래도 생각나는 내 꿈 하나는 조그만 예쁜 고래 한 마리. 그렇게 이제 진행이 되죠. 송창식 씨가 거침없는 창법으로 밖으로 소리를 내지릅니다. 정말 들어보면 속이 시원해요. 근데 노랫말 속에서 중요한 것은 뭐냐 하면 꿈을 안고 삼 등 완행열차 속에 이 몸을 구기고 앉아서 예쁜 고래가 산다는 동해바다로 갔습니다. 과연 노래의 주인공은 동해바다에 도착해서 꿈속에 그리던 예쁜 고래를 만나고 그 꿈의 고래를 잡았을까요? 손에 쥐었을까요? 노래는 자 떠나자 동해바다로 신화처럼 숨을 쉬는 고래 잡으러, 그게 반복되면서 끝이 나요. 꿈에 그리던 예쁜 고래를 잡는 것이 허망한 꿈으로 끝났다. 그걸 대변하는 거죠. 고등학생 때 테니스 선수로 활약한 친구가 있습니다. 그 친구는 지금 세상을 떠났습니다. 이 친구가 가졌던 꿈이 뭐냐 하면 고등학교 때 테니스를 하면서 모교 본관 진열장에 자신의 이름이 새겨진 우승 트로피를 세워놓는 게 그게 꿈이었대요. 자신의 이름이 새겨진 트로피가 학교 본관 출입구에 딱 세워져 있다면, 여러분 대부분의 학교들이 그렇죠. 아주 선수들이 또 혹은 뭐 음악 경연대회 나가가지고 트로피를 받아오면 딱딱 본관에 세워놓지 않습니까? 이 트로피가 학교 본관 입구에 딱 진열장에 세워지면 자신의 이름은 영원히 기억될 것이라 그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열심히 연습을 했습니다. 전국 소년체전에 도대표로 나갔어요. 우승은 못했고 준우승까지 했습니다. 전교생이 조회하는 시간에 단상에서 트로피를 수여받았습니다. 드디어 학교 본관 진열장에 영광스러운 트로피를 진열할 수가 있었겠죠. 학교 다니는 동안 그는 그 누구도 터치할 수 없는 언터처블이 되었습니다. 아무나 이제 건드릴 수가 없죠. 실세가 된 거죠. 고등학교를 졸업했습니다. 몇 년이 지난 다음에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 하면 발신인이 찍혀지지 않는 소포를 받았어요. 열어보니까 짧은 내용에 이런 편지가 들어있습니다. 제가 쓰레기장에서 근무하는데 쓰레기 더미에 웬 트로피가 보여서 꺼내보았습니다. 당신의 이름이 적혀 있어서 너무 아까운 것 같아서 어렵게 주소를 찾아서 당신에게 소포로 붙입니다. 소포 박스 안에는 자신이 그토록 노력하고 땀을 흘려서 받았던 테니스 대회 준우승 트로피가 반은 부서진 채로 들어있더라는 겁니다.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꿈을 가지고 그 꿈을 성취하면 인생이 만족스럽고 자신의 이름이 영원히 기억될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나름대로 최선의 노력을 기울이며 살아갑니다. 이거 나쁜 것 아닙니다. 잘하는 일입니다. 그런데 가만히 보면 그렇게 최선을 다해서 성취한 그 영광, 어떤 종류가 되었던지 세월이 가면 어떻게 되나요? 영원히 가지를 않습니다. 오래 가지를 않습니다. 그게 세상이죠. 중국 남송시대에 양만리라는 시인이 쓴 시 가운데 화무십일홍이라는 시가 있죠. 화무십일홍, 무슨 말입니까?
열흘 동안 붉은 꽃이 없다, 그 말입니다. 비슷한 사자성어로 권불 십 년을 우리가 많이 이야기하죠. 십 년간은 권세가 없다, 우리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그런데 아무리 이런 말이 있어도 어리석은 인간은 자신의 마음속에 있는 예쁜 고래 한 마리, 그거 잡겠다는 꿈을 접어버리질 못합니다. 내버리지를 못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신약성경 요한복음 사 장에도 그런 여성의 이야기가 기록된 거예요. 사마리아 수가성이라는 곳에 사는 여성인데요. 이름이 무엇인지, 어느 집안 출신인지, 나이는 얼마나 됐는지, 교육 수준은 어느 정도인지 전혀 알 길이 없습니다. 다만 유대인들의 시간으로 여섯 시, 요즘 우리 시간으로 다시 재정리를 하면 정오 열두 시경에 한낮에 가장 뜨거운 태양이 내려쪼이는 그 한낮에 아무도 다니지 않는 길에 아마 딴 사람들의 얼굴을 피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눈을 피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혼자 물을 길러 나왔다가 그곳에서 예수님을 만난 여성입니다. 십팔 세기에 활동했던 스위스 여성 화가인 안젤리카 카우프만이라는 화가가 예수님과 이 여성의 만남을 그림으로 그렸어요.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이 그림 아주 생생한 그림인데요. 그리스도와 사마리아 여인, 이런 제목으로 그린 그림입니다. 예수님과 이 여성이 어떤 대화를 나누었는지 그 대화 내용은 크게 전체적으로 다 알려지지 않았는데, 근데 대화 속에 이 여인의 삶에 대한 특이점이 나타나죠. 남편이 여섯 명이나 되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대화한 흐름을 보면 나름 자신의 마음속에 간직한 이 예쁜 고래 한 마리의 꿈을 쫓아서 남편을 여섯 명이나 갈아치웠는데 만족하지 못합니다. 만족하지 못했습니다. 그 고백을 지금 예수님께 이 여인이 하고 있죠. 아마도 이 여인은 한 번밖에 살 수 없는 인생, 조금이라도 더 행복하고 더 잘 살아보겠다는 그 꿈 이루기 위해서 계속해서 새로운 남편을 만나서 사랑을 갈구하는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여인의 삶은 기구해졌습니다. 예수님께서 대화 중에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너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대답이 뭐였습니까? 기가 막힌 대답이 돌아왔습니다. 나는 남편이 없습니다. 여섯 명이나 있는데 나는 남편이 없습니다. 잘 살아보려고 조금 더 행복해지려고 자신의 전 인생을 투자해서 반복적으로 남편을 바꾸어 보았는데 결국 허망한 결과 맞이했다는 겁니다. 허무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은 어떠세요? 마음속에 간직한 예쁜 고래 한 마리의 꿈을 이루셨나요? 손에 붙잡으셨나요? 지금 손에 꽉 쥐고 계신가요? 그래서 마음속에 항상 만족감이 있고 삶에는 기쁨이 항상 넘치시나요?
이스라엘 민족을 대표하는 상징이 다윗의 별이죠. 다윗의 별. 이 다윗이라는 인물은 정말 대단한 인물입니다. 이 다윗 왕이 여러 시를 썼죠. 그걸 이제 모아놓은 게 구약성경의 시편입니다. 그 시편 속에서 다윗 왕이 이런 고백을 합니다. 시편 삼십구 편 사 절과 오 절 말씀 한번 보세요. 여호와여, 나의 종말과 연한이 언제까지인지 알게 하사 내가 나의 연약함을 알게 하소서. 주께서 나의 날을 한 뼘 길이만큼 되게 하심에 나의 일생이 주 앞에는 없는 것 같사오니 사람은 그가 든든히 서 있는 때에도 진실로 모두가 허사뿐이니이다. 백성들로부터 가장 사랑받았던 왕입니다. 지금도 그 이름은 이스라엘 국기에 새겨져 있습니다. 전쟁터에서는 적들이 벌벌 떠는 용감한 장수였죠. 깊이 있는 사상가였습니다. 문학가요 또 음악가이면서 모든 사람의 추앙을 받았던 역사적인 인물입니다. 이런 그가 파악한 인생은 뭔가요? 언젠가는 그 끝에 허망함을 만날 수밖에 없는 연약하기 짝이 없는 존재다. 그게 이 다윗 왕의 고백입니다. 동시에 아무리 든든히 서 있는 것 같아도 언제는, 언젠가는 허물어질 수밖에 없는 존재, 그 존재가 바로 나 자신입니다. 그 고백을 지금 시편을 통해서 하고 있죠. 여러분, 우리는 어떤가요? 마음에 간직한 예쁜 고래 한 마리, 그 꿈 이루기 위해서 아마 이것저것 날마다 할 수 있는 것은 다 해보신 분들이 이 자리에 대부분이실 겁니다. 여러분들이 도달한 지점은 어딘가요? 미국으로 젊을 때 이민을 가서 부두노동자로 시작해가지고 거부가 되신 분이 계세요. 제가 알고 있는 분입니다. 아끼는 것이 몸에 밴 그런 생활 습관을 가지고 계세요. 부두가에 떨어진 배추, 그 껍데기를 가지고 된장국을 끓여서 드신 그런 분이십니다. 근데 이분이 폐섬유증이라는 죽음의 초대장을 받았습니다. 그러고 난 뒤에 이분의 고백이에요. 돈을 얼마나 사랑했겠어요. 거부가 됐어요. 근데 돈에 대한 사랑이 증오로 바뀌더랍니다. 그냥 보이는 돈들은 다 불태워버리고 싶대요. 불태워버리더라도 버리더라도 나도 그래 보고 싶다. 그런 분도 계신지 모르겠는데, 과연 이분은 꿈을 이루신 분일까요? 꿈을 이루신 분일까요?
삶의 여정 속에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 만난 남편이 여섯 명이나 되었지만 그 누구도 수가성 여인이 가졌던 꿈을 만족시켜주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녀의 결론은 뭡니까? 나에게는 남편이 없다. 모두 다 남의 편이다. 그 고백이잖아요. 그게 결론이었습니다. 이 결론은 내 마음속에는 세상이 또 내가 만난 사람들이 절대로 그런 어떤 요소들이 메꾸어 줄 수 없는 허전한 빈 공간이 있다. 그 솔직한 고백이죠. 이런 고백을 하는 수가성 여인을 보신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요한복음 사 장 십사 절에서 이런 말씀을 해주세요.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자, 여러분, 예수님께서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샘물을 주신다 그랬습니다. 이게 도대체 뭘까요? 현실적으로 이게 도대체 뭘까? 단순한 물은 아닌 것 같죠. 이게 도대체 뭘까? 이걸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불안하고 두려움 많은 세상에서 때때로 혼자 내동댕이 쳐진 것 같은 외로움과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부대끼면서 늘 빚어지는 실망감과 배신감, 또 불공정하고 왜곡된 사회 구조 속에서 일어나는 수많은 아픔들 속에서 영원히 소멸되지 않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만이 주실 수 있는 평안과 영적인 충만함을 예수님께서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샘물이라 그렇게 표현을 하셨어요. 사람을 일컫는 말 중에 사람은 만물의 영장이다, 이런 표현을 많이 쓰죠. 이것은 사람은 물질로만 이루어진 존재가 아니라 죽으면 흙으로 돌아가는 그 육체로만 이루어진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 신의 성품, 그 성품을 닮은 영혼이 있는 존재다, 그런 의미입니다. 짐승은 본능대로만 살아가는 존재죠. 그렇기 때문에 본능만 충족시켜주면 동물에겐 다른 고민이 없어요. 그냥 해피하게 살아요. 그러나 사람은 이 영혼이 있기 때문에 근본적으로 본능이 충족되었다고 만족하며 사는 존재가 아닙니다. 여러분 그러세요? 본능만 충족되면 그냥 헤헤거리며 사세요? 아니잖아요. 영혼이 있기 때문에 근본적으로 본능만 충족되었다고 만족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사람은. 오늘 우리가 읽고 있는 이 성경 속에 기록된 수가성 여인을 통해서도 이 진리를 똑똑히 확인할 수 있지 않습니까?
사람은 모름지기 마음에 자리 잡고 있는 영혼이 평안해야 진정한 만족과 기쁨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는 세상에서 가장 독특한, 가장 고상한 존재예요. 우리가 그것을 부정하면 안 됩니다. 마음의 안정과 평화가 없으면요, 밤에 잠을 이루질 못하고 이리 뒤척 저리 뒤척 하면서 뜬 눈으로 밤을 지새우기 마련 아닙니까? 세상에 여러 종류의 형벌이 있지만 그 가운데 가장 심한 벌 중에 하나가 밤에 잠을 이루지 못하게 하는 벌이라고 합니다. 물리적 폭력을 당하는 상황도 아닌데 모든 만물들은 고요하게 잠들어 있는 그 밤과 새벽에 마음의 평안과 안정감이 없어가지고 뜬 눈으로 밤을 지새는 것이 얼마나 큰 고통인지 여러분 잘 아실 거예요. 불면증에 시달리는 분들의 말을 들어보면 세상에서 가장 큰 고통을 내가 지금 겪고 있다, 그렇게 호소하고 있는 것 듣습니다. 그래서 성경에도 시편 백이십칠 편 이 절 말씀을 보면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무슨 의미일까요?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신다는 그 믿음이 있으니 나는 평안함 속에 숙면과 단잠을 취할 수 있다, 그 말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샘물, 세상 어떤 누구도 가져다 줄 수 없는 마음의 안정과 이 영혼의 평안을 과연 누구에게서 얻을 수 있을까? 누구에게서 얻을 수 있을까? 여섯 명의 남편에게서 나는 얻을 수 없었다. 그 증언을 오늘 우리 성경에서 지금 보고 있지 않습니까? 여섯 명의 남편을 갈아치웠는데도 그 사람에게서 얻을 수 없었어요. 우리 중에 그런 경험이 있는 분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누구에게서? 과연 누구에게서 마음의 안정과 영혼의 평안을 얻으며 살아갈 수 있을까? 이 험한 세상을 살아가면서. 길은 한 가지밖에 없어요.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죄의 성향으로 똘똘 뭉쳐진 나를 사랑하셔서, 언제부터 사랑했는지 그것도 모르겠어요. 근데 어쨌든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자원하여 그래서 고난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이후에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나에게 영원한 새 생명을 허락해 주시는 예수님 밖에는 길이 없습니다. 예수님만이 주실 수 있어요. 왜 오늘 초청자의 인도를 받아가지고 또 아마 많이 쪼르셨을 거예요. 우리 교회 가자, 함께 예배 한번 드려보자. 그 초청을 왜 계속해서 우리 서현 교회를 앞서 다니시는 분들이 그렇게 집요하게 했는지, 오늘 예배 처음 나오신 분들, 아니면 또 오래간만에 다시 교회를 발걸음을 돌이키신 분들, 왜 그랬을까요? 예수님만이, 예수님만이, 이 세상에서 예수님만이 영원한 마음의 안정과 영혼의 평안과 만족함을 줄 수 있는 길이기 때문에 내가 누리는 이 평안, 이 안정감, 이 기쁨, 당신도 함께 누렸으면 좋겠다. 당신도 함께 누렸으면 좋겠다. 내가 사랑하는 당신도 함께 누렸으면 좋겠다. 그 소원을 가지고 오늘 귀한 분들을 이 자리로 초대한 것입니다. 지금 시월 현재 전 세계 인구가 약 팔십이억 명 됩니다. 우리나라는 한 오천이백만 명, 아직 채 미치지 못하지만 그 정도 되죠, 인구가. 이들 중에 아직도 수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마음속에 간직한 예쁜 고래 한 마리를 잡으려는 그 꿈 이루기 위해서 새벽부터 밤늦은 시간까지 동분서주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 혼신의 노력을 다하는 사람들에게 여러분 뭐라고 말해주고 싶습니까? 당신이 가진 그 꿈 이루면 진짜 행복하고 당신은 만족한 인생을 살 수 있을 거예요. 확실합니다. 자신 있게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그들이 가지고 있는 꿈 이루면 만족한 인생을 그들은 살 수 있을까요? 여러분, 오늘 제가 나눈 수가성 여인의 말씀과 또 다윗의 고백을 우리가 듣고 보니까 마음에 주저함이 생길 거예요. 아니라는 생각이 들죠. 최선의 방법이 도대체 뭘까요? 내가 너의 목마름을 해결해 주마. 내가 이 세상에서만이 아니라 죽음 이후에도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명수를 내가 주마. 내가 너의 마음이 가진 허무와 공허함을 채워주마. 내가 너의 영혼에게 참된 안식과 평안을 주마. 세상이 빼앗아갈 수 없는 평안이 여기 있다. 십자가에 달려서 못 박힌 그 피 묻은 손으로 손을 내미시면서 내 손 붙잡고 나와 함께 이 세상 걸어가지 않겠니? 말씀하시는 그 예수님의 손을 붙잡는 것이, 그것이 길이에요.
영원한 생명이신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보세요. 우리 같이 한번 읽을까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멘. 우리에게 진정한 쉼을 주기 원하시는 예수님의 품에 푹 안기는 겁니다. 그 안아주심을 경험하는 겁니다. 그 손에 내 손을 맡겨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 땅에 사는 동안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샘물을 주시는 예수님과 기쁨으로 동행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땅에서의 우리가 수완을 다 마치고 사명을 다 마치고 평안하게 영원한 잠에 들어간 이후에, 그 이후에는 예수님께서 왕으로 통치하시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 예수님과 더불어 완전히 변화된 새로운 실체가 되어 진정한 기쁨과 승리의 노래를 부르며 영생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이 일을 돕는 지상의 유일한 기관이에요. 오늘 내가 주님 손 붙잡고 한평생 예수님 믿고 살다가 이 땅에서 사명 다 마치고 천국에 입성해서 영원히 예수님과 함께 기쁨으로 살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마음의 결단이 우리 안에 있기를 소원하고 축복합니다.